최신형 엘지2도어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507L의 넉넉한 용량으로 가족 모두의 식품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세련된 메탈 샤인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워 주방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Artlist.io.
멀티냉각과 도어쿨링 플러스 냉각 시스템으로 신선도를 오래 유지하며 트위스트 아이스메이커가 있어 언제든 시원한 음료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인버터 컴프레서와 스마트 진단 기능으로 에너지 효율과 유지보수도 걱정 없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디자인이 세련되고 설치가 만족스럽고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친절한 기사님 서비스와 함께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 냉장고는 가정의 필수품으로 강력 추천드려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